예, 오늘 설교의 제목은 하늘과 땅을 창조하실 때의 일, 그렇게 하늘과 땅을 창조했을 때 어떤 일이 이루어졌을까, 그 말씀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느끼시기에 하늘이 참 푸르고 상쾌한 가을을 우리가 맞고 있습니다. 이 가을에 큰 기쁨이 있어야 되는데 언제 끝날지 모르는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의 마음이 우울하고 또 상실감이, 무력감이 깊어지는 그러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정신의학과 전문의이고 신경인류학자인 박한선 박사는 우울해하는 동료들, 가족들에게 너 힘들구나 이렇게 말을 하라는 거예요. 한번 해볼까요? 너 힘들구나, 참 힘들지요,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 지금 가장 적합한 말이라고 합니다. 힘든 사람들은 수용과 공감을 바라기 때문에 왜 힘들어? 힘들어하지 마. 너만 힘드냐? 별일 아니야. 이렇게 말하면 안 된다는 거야. 어떻게 말하라고요? 힘드시군요. 옆에 있는 분들한테 얼마나 힘드시냐고. 이렇게 말해주는 게 치료와 위안이 되지, 뭘 그거 가지고 그래? <laughs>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아, 그렇게 말하면 여러분의 마음이 전해질 것입니다. 아, 힘들구나. 그렇게 좋은 그러한 덕담을 그렇게 나누시면 좋겠습니다. 하늘과 땅을 창조했을 때 어떤 일이 이루어졌을까? 특별히 창세기는 만물의 시작, 기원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듯이 창세기 일 장 일 절부터 이 장 사 절 앞부분까지는 천지를 창조하는 어떤 웅대한 그러한 모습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망원경으로, 아, 참, 망원경으로 이렇게 멀리 쳐다보는 것처럼 그렇게 넓게 멀리서도 볼 수 있는 천지 창조의 내용이라고 하면, 오늘 읽은 이 장 사 절 후반부부터 이십오 절까지 읽어야 되는데, 이것은 특별히 인간을 어떻게 창조했는지, 에덴 동산을 어떻게 만들었는지, 저는 왜 선악과가 만들어졌느냐 이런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을 어떻게 창조하셨고 에덴 동산을 어떻게 하나님이 세웠는지를 마치 이것은 현미경을 보는 것처럼 조금 자세하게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에덴 동산, 그리고 잃어버린 동산, 그리고 다시 에덴 동산을 회복하는 것, 그것으로 성경을 해석하는 그러한 학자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 장 일 절부터 이 장 이십오 절까지 두 가지의 이야기가 좀 다른 부분이 있겠지만, 그러나 성경적으로 하나님의 창조의 내용을 좀 더 다양한 각도에서 우리가 이해하면 좋겠다. 상호 보완적으로 창조를 설명하고 계시구나. 그렇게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장 사 절에 이것이 천지가 창조될 때에 하늘과 땅의 내력이다. 하늘과 땅에 어떻게 창조되었는지 그 역사, 그 설명의 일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창세기 일 장에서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 인간을 창조하셨고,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이 자연을 위임해 주셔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이 땅을 다스리라고 하는 그러한 위임 명령을 받은 것이 창세기 일 장의 내용인데, 그렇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 그 인간이 어떻게 시작됐는가? 오늘 칠 절 말씀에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셨다 그렇게 말합니다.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셨다라고 하는데, 땅의 흙 가운데 티끌과 같은 먼지와 같은 그러한 것들을 모아서, 그러니까 흙보다 못한 땅의 먼지로 사람을 지으셨다는 거예요. 이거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흙으로 사람을 지으셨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 넣으셔서 사람이 생명이 되었다. 모르는 사람들 아무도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하겠어요. 나라는 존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존귀한 존재이지만 내 시작은 흙도 아니고 먼지와 같은 존재를 하나님께서 모아서 하나님의 생기를 그 몸에 불어, 코에 불어 넣어서 사람이 생명이 되었다. 사람이 살아있는 영혼이 되었다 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티끌에 불과했던, 흙덩이에 불과했던 인간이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임재했을 때 완전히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숨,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욥기 요 빠졌네요. 그렇죠? 제가 빠뜨렸는, 아, 있죠. 사람의 속에는 무엇이 있다고 그랬죠? 욥기 삼십이 장에 영이 있고 전능자의 숨결이 사람에게 깨달음을 주신다. 사람의 속에는 무엇이 있다고요? 영이 있고 전능자의 숨결이 사람을 깨달음을 주신다. 그렇게 말합니다.
욥기 삼십삼 장에는 하나님의 영이 나를 지으셨고 전능자의 기운이 나를 살리시느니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영이 있고 그 하나님의 영이 우리를 깨닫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살리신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오 절에 보면 첫사람 아담은 어떻게 해요? 생령이 되었다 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는 살려주는 영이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영원한 생명이 이어지고 예수 그리스도만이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흙으로 혹은 먼지와 티끌로 구성이 되었지만 동시에 인간은 영적인 요소가 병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문명이 발전할수록 인간의 능력이 극대화되고 있습니다. 못할 일이 없는 것 같이 보입니다. 하늘을 찌를 듯한 높은 빌딩, 수많은 길들, 터널들 시원하게 뚫려 있고요. 인터넷으로 세상이 완전히 다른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의학도 눈부시게 발전해서 백 세 시대를 가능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코로나 전염병 앞에 모든 것이 멈춰져 있고 무기력감 속에 살아가고 있고 생명의 위협의 두려움 앞에서 오늘 창세기를 통해서 무엇이 문제의 원인인가, 왜 내 마음이 이렇게 우울할까를 생각해 보면서 우리가 길을 찾아야 되지 않겠냐는 거예요. 박노해 시인이 저 어디인가요? 저는 어디 창성동이 어딘지 모르겠지만 경복궁역의 그 카페 위에 항상 그 사진과 시를 전시하더라고요. 거기 보니까 길이라는 주제로 사진전을 그가 열고 있어요. 무료로 여는데 가보니까 그래요. 그는 여러 길들을 각국의 특별히 어려운 중동 지역 같은 곳을 둘러보면서 길을 주제로 시를 썼습니다. 그리고 사진을 찍었습니다. 그가 이렇게 말해요. 길을 잃으면 길이 찾아온다. 길을 걸으면 길이 시작된다. 길을 걷는 길은 걷는 자의 것이니. 그렇게 시를 마쳐요. 예, 예수님은 우리에게 기, 내가 길이다라고 말씀하셨고 내가 생명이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길을 잃어버리는 이 시대입니다. 내비게이션으로 뭐 길 찾는데 문제가 없겠지요. 그런데 길을 잃고 방황하고 어떻게 살아야 할지 이렇게 편리한 시대에, 이렇게 무한, 무한 어떤 경쟁 시대에 이 경쟁에 뒤처져 있고, 이 여러 가지 산업화 이후에 물질 만능 시대에 인간은 소외되어 있고, 인간의 탐욕으로 인해서 자연은 더 신음하고 있고 인간은 소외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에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 상황이나 혹은 내 마음이 낙심되고 자존감이 낮아질 때 이 절망에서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은 내가 티끌과 같은 존재, 먼지와 같은 존재이지만 하나님의 성령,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거할 때 우리는 살아있는 생명체, 영이신 주님이 나와 함께할 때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내가 과거에 왕년에 이렇게 말할 것이 아니라 그렇게 부족한 나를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를 일으켜 세울 때 이 절망에서 일어날 수 있다. 성령의 도움과 능력을 의지할 때 우리는 이 어려움 속에서도 감사와 기쁨과 만족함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인간을 창조하셨고 팔 절의 말씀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을, 에덴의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그 에덴 동산에 두게 하셨어요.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서 에덴 동산에 두었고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셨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 에덴이라고 하는 말은 들판과 평원, 넓은 곳이에요. 지금 메소포타미아 지역에 뭐 유, 유프라테스나 티그리스 그 강 주변이라고 에덴 동산이 있을 것이라고 추측을 해요. 거기에 너무 매이는 것은 성경의 핵심을 잘 모르는 거예요. 어떻든 넓은 평원이 있는 유프라테스나 티그리스 강 주변, 이스라엘의 동, 동쪽에 있는 그 넓은 지역, 그쪽에 에덴 동산이 세워졌을 텐데, 이 에덴이라는 말은 넓은 지역, 평원, 비옥한 녹토, 녹, 농토 그렇게 말할 수 있지만 히브리어의 칠십 인 역에서는 이 즐기다 라는 단어와 연결되어서 이 에덴 동산을 기쁨의 동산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넓은 정원 혹은 기쁨의 동산, 그것이 원어의 에덴의 동산입니다. 그 에덴 동산에 하나님께서 인간 아담을 그 에덴 동산에 두었고 십오 절의 말씀 저는 두 가지예요. 경작하고 지키게 하셨다. 일하게 하셨다. 혹은 서비스하게 하셨다. 경작하게 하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낙원, 에덴 동산은, 이 행복 동산은 일로부터, 노동으로부터, 의무로부터 면제된 곳이 아니라 이 행복의 동산을, 이 넓은 평원을 경작하도록 하나님께서 아담을 불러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경작할 뿐만이 아니라 지키도록, 이 땅을 지키고 보존하고 감시하는 역할을 그렇게 할 때에 에덴의 기쁨이 우리 안에 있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마지못해서 에덴 동산을 지키고 가꾸고 섬기는 것이 아니라 기쁨 가운데에서 에덴 동산을 더 경작하고 지키고 보존할 때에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처음 계획하신 기쁨을 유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잠언 사 장 이십 절 말씀 보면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내가 말하는 것에 네 귀를 기울이라. 그것을 네 눈에서 떠나게 하지 말며 네 마음속에 지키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 눈에, 내 마음에 지켜 떠나지 않도록 하는 것, 이 기쁨을 유지하기 위한 나의 수고와 애씀이 결국은 에덴 동산의 기쁨을 이룰 수, 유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프로야구 혹은 뭐 연예인들, 요새 트로트 열풍이 한국에 불고 있잖아요. 그 사람들 어떻게 할까요? 천성적으로 뭐 한번 노래 부르고 안 할까요? 야구 선수도 어떻게 할까요? 계속적인 연습을 하죠. 트로트 가수나 무슨 뭐 여러 이 경쟁하는 프로가 있고 그 한 시합 다음의 시합을 위해서 그 사람들이 피나는 노력을 하더라고요. 노래도 수없이 부르고요. 연습도 땀 흘려 일합니다. 그러니까 그 반복된 연습을 통해서 들려지는 노래, 운동 경기가 다른 사람들에게 환호와 기쁨을 줄 수 있는 것이지요. 왜 우리가 기쁨을 잃어버리고 우울하고 코로나의 영향에서 이렇게 무기력할까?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 같은 이 땅에 우리를 태어나서 여기까지 살게 하셨는데 어떻게 하면 이 기쁨을 유지할 수 있을까? 그것은 노동으로부터 섬김으로부터 자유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여하신 그 사명을 힘써서 감당하는 것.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통해서 보여주신 섬김과 나눔과 그 아픔을 함께하는 그러한 삶을 따를 때, 그 아픔을 이웃과 나눌 때 우리의 행복과 기쁨이 회복되고 유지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늘과 땅을 창조하신 하셨을 때에 인간에게 갖고 있던 하나님의 계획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설교의 두 가지야. 내 자신이 정말 진흙과 먼지와 같은 미미한 존재라는 것. 그래서 내가 왜 나를 못 알아주지? 그것이 아니라 나는 진흙과 먼지와 같은 존재인데 하나님의 성령님이 나를 새롭게 부어주셨으므로 존귀한 존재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이 하나님의 영의 인도함을 받아야 존귀한 그리스도인이 되고, 그 존귀한 그리스도인들은 에덴 동산에서 경작하고 지켜서 행할 때에 에덴의 기쁨을 유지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의 행복의 열쇠, 그것은 하나님의 약속 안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십칠 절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그 삼 장 뒷부분에 보면 선악과를 먹고 난 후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서 자기들의 벌거벗음을 부끄러워하여 무화과 나무 잎으로 그렇게 가리운 것으로 보아서 그들은 성적인 부도덕함을 아는 지식을 알았을 수도 있겠고요. 선악을 아는 지식을 인간의 독자적인 판단, 결정에 따라서 취하려고 한 것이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묻지 않고 인간 위주로 선과 악을 결정하는 태도, 그것은 영적으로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있는데 그 하나님의 영에서 떠난, 거룩함을 떠난 그러한 모습이라고 볼 수 있고요. 하나님의 정해진 경계를 벗어나서 그 선을, 그 라인을 지키지 않는 것에서 하나님은 심판을 명하신 것입니다. 아주 쉽게 말하면 하나님의 약속대로 우리가 살면 에덴 동산의 기쁨을 우리가 유지하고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에 그렇게 말합니다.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죄의 삯은 사망이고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육신의 생각, 아담이 육신의 생각을 취했을 때 사망이지만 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지키면 생명과 평안을 얻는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무력감을 헤치는 방법, 그것은 하나님의 숨결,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가 충만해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 플러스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께서 위임하신 그 일을 일하고 섬기고 봉사하는 것, 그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인간이 어떻게 창조됐는지 모르는 사람, 교인이면 다 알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그 수많은 사람들, 그러나 정작 예수님을 만났고 예수님을 초청해서 예수님께 자신의 신앙을 고백하고 제자의 삶을 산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우울한 상황에서 성경은 내가 먼지로 시작된 존재인 것을 알고 하나님의 영이 우리의 마음을 지킬 때에 우리는 기쁨과 감사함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칠 절의 말씀 보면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이기는 사람, 이 어려움을 잘 극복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생명나무의 실과를 그 나라에서 영원한 기쁨과 소망을 누릴 수 있는 그 요한계시록에 예언된 낙원의 기쁨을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피조물된 인간, 하나님의 계획을 알고 에덴에서의 기쁨을 누릴 때에 우리에게는 분명한 하나님의 기쁨과 위로가 있을 것입니다. 불확실하, 불확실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앞을 예측할 수 없어요. 그러한 시대일수록 세상을 어지럽히고 내 마음을 우울하게 하는 많은 소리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것에 현혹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침묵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영에 속한 하나님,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이루어가고 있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먼지와 같은 우리들이지만 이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여러분의 찬양의 소리를 듣기 원하시고요. 이 어려운 상황에서 기도하고 이웃을 섬기고 생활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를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기준 하나님의 계획함이고 우리의 기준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부여하신 경작하고 지키는 그러한 일들을 잘 감당할 때 우울함 속에서도 일하시는 주님의 능력을 경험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에덴이라고 하는 그 이름처럼 하나님의 기쁨, 행복, 그것을 더 유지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서비스하는 일들, 하나님을 예배하고 동시에 이웃과의 섬김과 나눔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쁨이 우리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이 기쁨을 누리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먼지와 같은 티끌과 같은 존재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 또한 먼지와 티끌처럼 이 세상에 없어질 것임을 기억하게 해 주옵소서. 그러나 우리의 영은 거룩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임재 앞에 생명나무의 열매를 기쁨으로 먹, 먹을 수 있다라고 하는 소망을 품고 주 안에서 이기는 자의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주변에 힘들어하는 많은 사람들을 그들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경작하고 지키게 하신 것처럼 그 속에서 일하고 사랑하고 섬기게 하는 사명 따라 살 수 있는 은혜와 열심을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했습니다. 아멘. 다음.